안녕하세요, 빨간손TV입니다. 오늘 천안시 노지 캠핑장 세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. 이곳은 천안시 동남구 북면 운용리 113번지에 위치한 노지 캠핑장인데요. 이곳은 병천천의 최상류에 위치한 노지 캠핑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곳 운용리 노지 캠핑장 바로 조금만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 진천하고도 가깝고요. 입장하고도 매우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경기도권에서 이곳에 내려오셔도 그렇게 크게 멀지 않게 이곳 방문해 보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한번 이곳이 어떤 곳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는 한 20, 30여 대 정도 세울 수 있는 그런 노지 캠핑장이고요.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. 상류라서 그런가. 맞은편 요 병천천 계곡 바로 좌측에 보면 지금 저렇게 한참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지금은 포크레인 공사 소음이 좀 들리는데 주말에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입구 바로 우측에 이렇게 개수대가 있는데요. 이것도 물 잘 나오겠죠? 한번 틀어볼까요? 물이 안 나옵니다. 이곳은 개수대가 있으나 물은 안 나옵니다. 개수대가 있지만 물은 좀 안 나오는 게 좀 아쉽고요. 제가 요 천안 노지 캠핑장 소개하면서 개수대도 있고 화장실도 깨끗한 그런 노지 캠핑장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병천천에 위치한 최상류 노지 캠핑장이라 꼭 소개해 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 개수대에 물이 안 나오네요. 그리고 이곳은 화장실인데 이곳 화장실 어떻게 관리되는지 한번 볼게요. 오늘 오전에라도 청소한 것처럼 화장실 매우 깨끗합니다. 여자 화장실도 깨끗하겠죠. 2010년 사방댐 사업을 공사했다라는 그런 내용이네요. 이렇게 보시면 사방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사방댐이라는 게 이제 비가 많이 오거나 이랬을 때 그 계곡물이 급격하게 불어나서 이제 산사태가 일어나거나 그 토사물들이 이게 하류로 이렇게 내려가는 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하는 댐을 사방댐이라고 하거든요. 최근에 너무 많이 가물어서 좀 물이 좀 별로 많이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. 저기 앞쪽에 쫄쫄쫄 계곡물도 좀 있는데 제가 한번 저 앞쪽으로 가서 한번 물이 얼마나 맑은지도 좀 한번 보겠습니다.
이렇게 앞전에 많은 사람들이 오갔던 것 같은데요. 정말 지저분하죠. 참 저도 캠핑을 즐기는 사람으로서 참 안타깝습니다. 좀 먹은 거 이렇게 못 가져가나요? 여기 보면 술병, 이제 여기 석쇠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과일, 심지어는 종량제 봉투를 누가 갖고 와서 담았는데도 그대로 놓고 갔어요. 가져가면 좀 안 되나? 진짜 이런 사람들은 캠핑할 자격도 없고 캠핑하지 마십시오. 혹시라도 여기 오셨던 분이 제 영상 보신다면 좀 멋잡고 반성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기분이 갑자기 급 다운됐네요. 자, 한번 이쪽 한번 내려가 볼까요? 자, 이 계곡에 수박이 좀 담가져 있는 모습이 좀 있고요. 좀 크지는 않지만 천의 상류의 계곡의 모습입니다. 자, 물은 제법 맑아 보입니다. 이건 뭐 폭포라고 할 것도 없고요. 굉장히 조만합니다. 실제 육안에서 보면. 어쨌든 이런 미니 사이즈의 폭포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물이 흘러서 쭉 하천을 따라 내려가서 병천천을 이루는 거겠죠. 이곳은 요런 곳곳 위치한 몇 군데를 제외하고는 텐트를 칠 곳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주말에 많은 사람들이 몰린다고 하면 헛걸음하는 일이 있을 수 있겠네요. 오늘 병천천 최상류에서 노지 캠핑장 소개해 드렸는데요. 오늘 내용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